배우들 많이 하는데 승원이도 많이 만나봤어?
이경영 형님도 만나보고 이렇게 이렇게 만나봤던 것 같아요.
직접 앞에서 했었어?
성대모사 좀 보여드리려고 해가지고 막 임창정 형님 성대모사부터 해갖고 뭐 사람은 역시 우와! 사람은 역시 우와! 자연에 살아야 돼. 해주라고 했나? 몇 살이야? 자꾸 늙었네. 너 무슨 병 걸렸냐? 뭐 이런 것도 하고.
맞아 맞아. 시실리 시실리. 임창정 하니까 정성호 형 입을 벌리고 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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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목소리가 신기해서 워낙에 내가 흉내를 내던 거니까 둘이서 그러면 그거 하면 재밌겠다.
어. 임창정?
임창정은 똑같이 하니까 내가 김수미하고 임창정의 그 영화 한 장면.
어, 어.
아, 그거 알아.
아우 새끼 봐라 이거. 아우 새끼야.
아, 나 자꾸 방에 들고 그래.
아우 새끼 틈만 나면 아이고 지질 아우 털 봐 털.
나 아, 나가 빨리.
아우 털 가려야 돼 이 새끼야. 아우 새끼 전화 받아 이 새끼야.
예, 재현 씨, 제가 좀 이따가 전화 드릴게요. 지금 엄마하고 지금 대화하고 있어가지고요. 예.
아, 엄, 엄마는 전화를 함부로 받고 그래. 아.
뭐 이 새끼 아유 이 새끼 이 새끼 주무르는 거 봐 그냥 아주. 아우 물러 터지겠어 아주. 아우 더러워 새끼야.
진짜 대사야?
진짜 대사야, 진짜 대사야.
진짜 진짜. 나 약간 애드립 친 줄 알았어. 아, 이경영 선배님 직접 만났어? 어디 촬영장에서 아니면 어디서?
그 족발집에서 이제 만나갖고.
식당에서?
예, 아니 그 홍인규 형님이 소개해줘가지고 족발집에서 만났는데 술 먹고 하다가 이제 성대모사 좀 할 줄 안다.
아.
이경영 선배님 할 줄 안다 해가지고 보여드리는데 제가 이제
재밌네.
와,
재밌어. 이런저런 계산 없이 앞만 보고 가고 있잖아. 참. 아이고, 족발이 맛있네.
이러고 하니까 이제 이경영 선배님이
아, 놈이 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.
영화, 영화 대사, 영화 대사야.
그걸 해준 거야 서로.
이거 그 영화 우리 한석규
아, 받아주는 거야, 받아주는 거야.
야, 선배님 진짜 임기응변 뛰어나시다.